안녕하세요. 오늘은 누구나 좋아하는 모닝빵 샌드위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모닝빵이나 식빵, 감자 4개, 계란 5개, 오이 1개, 김밥햄, 오이피클, 맛살입니다. 감자는 빨리 익히기 위해 작게 잘라 삶아주겠습니다. 계란은 굵은 소금 조금 넣고 삶아주세요. 오이는 양쪽 끝 자고 4분 해주세요. 안쪽 씨가 있는 부분은 물기가 많기 때문에 제거해 주겠습니다. 얇게 슬라이스 해주시고요. 소금 한 꼬집 넣어 절여 놓겠습니다. 맛살 5개입니다. 얇게 슬라이스 해주시고요. 시중에 파는 오이피클 한 봉지입니다. 잘게 다져준 후 소창 행주로 물기를 꽉 짜주겠습니다. 물기를 짜는 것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거름망으로 짜주셔도 됩니다. 김밥 햄 반쪽입니다. 얇게 슬라이스 해주세요. 뜨거운 물로 기름기를 제거해 주겠습니다. 손으로 살짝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 그 사이에 익은 감자는 믹싱볼에 넣고 으깨주겠습니다. 다 익은 계란은 까기 좋게 찬물에 담가주시고요. 소금에 살짝 절여놓았던 오이의 물기를 빼주세요. 양파도 반쪽 얇게 다지겠습니다. 양파도 물기가 많기 때문에 물기를 꽉 짜주세요. 물기를 다 제거해야 맛있고 오래 보관이 가능합니다. 계란을 으깨주세요. 모든 재료를 넣고 양념을 해보겠습니다.
마요네즈 3큰술, 소금 1티스푼입니다. 설탕 크게 2스푼 넣겠습니다. 잘 버무려 주세요. 꾸덕꾸덕 맛있겠네요. 모닝빵 중간을 잘라 속을 넣어주면 완성입니다. 속을 가득 넣어주세요. 날씨가 좋아서 랩에 포장해서 소풍 가야겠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